후후후.
머리는 개꿀.
후후후. 아, 간만이구만. 우리 최애 카페였는데.
어? 애완견 동반 같은
왜 콩이 데리고 오려고?
데리고 있으면 좋지.
아유, 잘라놓는 저쪽 누가 이래 다 먹노?
그건 귀여워 죽겠다 진짜. 귀 파르르 파르르 거리게.
왜 이렇게 덜
귀, 귀 멋있한다 이거.
이럴 거면 죽이지 말든가.
아, 지금 난리. 콩이 왜, 왜 계속 짖나 했다.
와, 이거 보고 짖었다고? 이게 보여?
아니 냄새가 났나 봐. 저 나봐 나봐.
뱀 냄새가 났다고?
죽여야 되네, 죽여야 되겠지. 근데
그러게 좀 크네. 저, 으. 하루 종일.
뱀꿈밖에 안 나온다.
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어?
아, 개짜증.
오!
오!
이 정도 되네. 여기 있으면 좋겠다.
그래, 나 거기서 봤는데?
여기서 봤다고?
응. 히히. 잡았노. 보자. 풀어줘라, 그냥. 오케이. 아, 좋겠다.
눈 떠다닌 거 아니? 기절해가지고.
콩아, 밥 먹을게. 니도 밥 먹래. 응? 안녕하세요. 음.
촌두부 한 개.
음.
그리고 야채전 한 개.
고추 있는 걸로 먹어도 돼?
응.
응.
그리고 수육 소자 한 개.
어?
<laughs> 그리고 칼국수 고기 얹어서.
위에 일단 두부 나왔고요. 아, 맛있겠다. 오. 찍을 시간 없다. 빨리 먹자. 휴, 다행히 다른 거 다 먹기 전에 나왔다. <laughs> 보리, 보리서리.
귀엽다. 콩이보다 다리 기네.
네가 보리가 서리가.
보리, 이거 보리인가 보다. 보리, 보리. 어, 근데 어디 이름 어떻게 알았어? 아, 맞네.
보리 서리 간다이.
이게 귀여워.
뭐
알겠어. 갈지처럼.
갈게.
카페 이름 가려져.
예쁘다 아니야? 저 포레스트 삼육 좀 확대해줄래?
왜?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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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이쁘다. 이쁘다.
쇼프 되게 푹신하다.
응. 음. 아, 카페 올 복장이 아니긴 한데. <laughs>
그런 게 있으면
이런 거 있지.
그 저기 뭐고, 그 기억나는데 달 가서 치즈 이렇게 써가지고 케이스 먹는 거.
뭐더라? 고피였나?
아닌데? 그거 아닌데.
아, 이름 뭐더라?
띠리띠띠띠띠띠.
노래 노래.
윌리엄.
윌리엄과 아이들.
그 닭, 닭도 저거 이따가
아, 제 치즈 먹는 거 보고 진짜 맛있어 보였는데.
옛날에 좀 신기했어.
아, 그래, 그래밋.
윌리엄과 그림이.
아, 뭐야, 이런 이름 아니었나?
샘 해밀턴. 한번 쳐볼게.
내 스타일은 아니고. 다녀올게. 이게 포레스트 삼육 라떼였나? 뭐, 아무튼 맛있겠다.
자기도 이제 얼굴이 타서 이런 색보다 남색이 제일 낫다.
왜 지금 추운다 그러면 퍼스널 컬러가 이거
응.
아쉽구만.
좋다. 이런 여유로움.
얼마 안 남았다.
응. 물론 오후에는 참외를 따야 알겠지만.
아이고.
근데 이번엔 네 자기의 그 어, 뭐라 해야 되나 계획 계획성 그런 거에 살짝 실망을 했잖아.
나는 니의 잔소리에 실망했잖아.
맞나? 그럼 우리는 이제 아, 앞으로 함께 할 수가 없을 것 같다.
있잖아, 욕 먹어줬어.
진짜 멋있게 생겼네. 한 번만 일어나 주지. 잠 오면 주무세요. <laughs> 귀여워.